임원 면접입니다. 자, 임원 면접은 모든 면접 절차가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실시하는 게 임원 면접인데, 임원 면접은 두 가지로 저는 지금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미 합격은 다 됐는데 말을 안 하고 임원이 신입사원 얼굴 보려고 인사하려고 오는 임원이 있어요. 자, 신입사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보니까 어떠 이게 아주 좋은 덕담하시고 그냥 끝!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아주 간단한 질문 몇 개 하고 그냥 끝! 이러는 <laughs> 경우가 있고, 실제 평가. 만약에 임원이 여기서 사장님이 직접 사람을 뽑는다 그러면은 이게 아르바이트 뽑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인 거예요. 나 오늘 편의점 면접 가는데 사장님 직접 와 계세요. 이건 임원 면접이에요. 그건 실제 평가 개념이에요. 실제 평가. 자, 그래서 임원 면접에서는 오히려 단순하거나 다소 추상적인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 안 하고 딱 넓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이런 거. 그다음에 본인의 가치관 같은 걸 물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추상적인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이미 직접 면접에서 다 하셨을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자, 또 하나 지원 동기를 또 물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임원 면접은 앞에서 했던 면접과 겹쳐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렇게 실제 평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임원, 여기서 말하는 임원은 이사장, 사장, 회장, 공단장, 온갖 다 임원인데, 특정 조직에서 본인이 이 조직을 만들었거나 이 조직에 오래 근무하신 분이기 때문에 관점이 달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성과중심. 정말 이 사람을 내가 뽑아서 이 사람한테 급여를 주는 만큼 이 사람이 해낼 것인가에 대한 게 굉장히 강해요. 그 다음에 경영자의 시각이요. 경영자가 제일 항상 머릿속에 있을 때 인건비요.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이거든요. 고정비용 중에 제일 큰 건 사람 월급이거든요. 그래서 이 경영자의 시각은 월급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 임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이라서 예의 바른 모습은 필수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 특정 조직을 만드신 분은 이게 더 강해요. 더 강할 수밖에 없고, 특정 조직에서 오래 근무하신 임원 같은 경우는 조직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성과를 얼마나 낼지, 급여를 이 사람한테 얼마를 줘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경우, 이런 질문을 듣는다, 이런 형태로 상대방 임원이 말씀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는 게 여기선 좋아요. 오히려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이렇게 말씀해도 되는 거고, 특별히 이렇게 많은 걸 물어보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빨리 신속하게 조직에 적응해서 일하겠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원분들이 오히려 말이 길어지는 걸 별로 좋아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나름대로 좀 모신다, 내가 좀 모시는 분에게는 저는 말하기 방법이 한 두어 가지가 있는데, 이메일로 말을 할 때는 이제 번호를 붙여가면서 1, 2, 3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면서 공적인 얘기는 그렇게 하고요. 이메일로 말하거나 카카오톡이나 메시지 같은 거로 말할 때는 되도록 미주알 고잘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글로 써서 남기는 보고는 저는 미주알 고잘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편이고, 말로 전달했을 때, 특히 안 보고 말할 때 전화 같은 거요. 이럴 때는 빨리 말하고 빨리 끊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그런 스타일로 이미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상황 설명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는 시간을 많이 들여요. 오히려 다른 사람이 상황 설명할 때보다 더 길게 말을 해야 돼요. 상황 설명이 복잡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제 수업을 들었던 분들이 어느 정도 느끼시겠지만, 제가 뭐 메시지를 자주 보내고 이메일을 보내고 뭐 이러는 게, 내가 말로 길게 할 것 같은, 내가 말로 길게 했는데 상대가 잊어버릴 것 같으면 저는 글로 쓰는 게 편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빨리 신속하게 뭘 판단할 때는 빨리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뭐하고 물어보고 그게 편한 거죠. 자, 그게 바로 이제 다른 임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셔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원 면접까지 가시면은 뭐 거의 이제 마지막 합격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애초부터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을 한꺼번에 본다 그러면 그게 바로 임원 면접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시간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면접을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까지 임원 면접까지 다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